네, IPO 프리보드 시간입니다. 지난해 12월 중소벤처기업부가 출자한 모태펀드를 운용하는 두 곳이 위탁 운용을 반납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신규 투자조합 결성이 그만큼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양재준 기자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양 기자, 일단 사안을 좀 보기 전에 먼저 모태펀드는 어떤 겁니까?
네, 모태펀드는 정부가 벤처기업 그 육성을 위해서 투자금의 일부를 출자하고 그다음에 민간 벤처 캐피탈이나 뭐 사모펀드들이 이 투자자를 모집해서 투자 조합을 결성해서 위탁 운용하는 체제입니다.
네. 네.
지난해 9월 모태펀드 운용사로 선정된 소프트뱅크 벤처스와 송현 인베스트먼트가 투자 모집 문제와 내부 사정으로 인해 운용권을 반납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당시 두 개 위탁 운용사가 의무 출자 그 금액을 달성하지 못하면서 다시 중소기업 벤처기업부의 그 산하 한국벤처투자가 400억 원의 그 모태펀드 투자금을 SGC 파트너스, 하이투자 파트너스, 그리고 IMM 인베스트먼트, UTC 인베스트먼트에 각각 100억 원씩 재배정을 했습니다.
예. 네. 이게 근데 지난해 9월 사례면은 지금 소식이 전해지기 이전에도 이런 현상이 발생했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런데 지난해 이제 그 정부가 1차 모집, 정시 모집, 2차 정시 모집을 하는데 이 사례는 상반기에 정시 모집했는데 실제 제대로 안 돼서 하반기에 이제 반납을 한 거고요.
예, 예. 네. 네.
2차 정시 모집은 보통 하반기에 하는데 이 경우는 이제 12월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K2 인베스트먼트와 로이투자 파트너스 등 모태펀드를 그 위탁 운용하는 두 곳이 추가적으로 투자자 모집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운용권을 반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두 회사는 벤처캐피탈과 엔젤이 보유하고 있는 벤처 주식을 매입해 투자 자금을 회수를 돕는 한편 수익을 내는 세컨더리 펀드 위탁 운용 사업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지난해 6월 중기부가 벤처 투자 상황이 어려우자 그 투자 자금 회수에 어려움을 겪는 벤처캐피탈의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조성하던 계획의 일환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의 벤처캐피탈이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금을 또 exit를 해야 하는데 그것을 이제 펀드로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secondary 펀드라고 하는데요.
예.
이것이었습니다. 모태펀드는 결성 후 3개월 내에 그 의무 출자 금액을 모집이 되지 않을 경우 1차 경고를 하고 6개월 내에 그래도 투자자 모집이 되지 않을 경우 위탁 운용 그 사업권을 반납 회수하는 구조입니다. 다만 지난해 경우 워낙 벤처 투자 시황이 안 좋았다는 점에서 정부가 어느 정도 유연하게 운용해왔다는 게 벤처업계의 설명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부가 유용하게 운용을 해왔음에도 버티지 못했다, 또 이런 얘기로 들리는데 민간 투자 부문의 투자 조합 결성이나 지금 모집 같은 경우도 예년과 같지 않은 상황이라면서요.
네. 네, 주식시장 하락과 금리 인상 기조가 1년 가까이 이어지면서 벤처캐피탈의 그 신규 투자조합 결성이나 모집도 예년 같지 않다는 게 업계의 설명입니다.
예.
지난해의 경우 투자 시장이 침체되더라도 상반기 모집했던 자금을 바탕으로 하반기 벤처 기업에 대한 조기 투자, 그다음에 후속 투자가 이루어졌는데 지난해 4분기 전후로는 투자 자금 모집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벤처캐피탈 업계는 이를 좀 만회하기 위해서 추가 증액을 하는 멀티 클로징이라고 업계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초기 모태펀드나 또는 민간 투자조합이 결성이 된 후 신규 투자 금액을 계속 유치되면서 운용 금액이 더욱 커지거나 확장하는 형식인데 조합 형성 후 그 후속 투자 자금 유치에 애를 먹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즉 100억 원으로 투자 조합을 먼저 결성하고 기관 투자가나 사모펀드 후속 자금을 또 모집해서 500억, 1000억, 뭐 2천억 이렇게 운용 규모를 키우면서 투자가 이루어지는데 사실상의 신규 투자나 후속 투자가 쉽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투자가 들어가더라도 후속 투자 유치가 지금 너무 어려웠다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렇게 신규 투자조합 결성이 그럼 차질을 빚는 이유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라고 좀 정리를 해봐야 될까요?
네, 지난 2018년부터 ITC, 바이오, 뭐 플랫폼, 이커머스 등 대부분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로 대부분의 그 벤처 캐피탈의 투자, 스타트업의 투자 규모가 한 60에서 70%를 차지했었습니다.
네.
스타트업 얼라이언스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스타트업 투자 규모는 11조 1,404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집행 규모는 7조 3,199억 원이었는데 하반기 집행 규모는 절반 가까이 줄어든 3조 8천억 원에 그쳤습니다.
정말 하반기에 확 줄어들었네요.
네, 워낙 시장이 안 좋아서 작년에 그 여름 휴가 이후에는 아예 거의 손을 놨다라고도 보셨던 게 이 벤처캐피탈 업계의 설명입니다.
예. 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미국 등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과 함께 국내 시중금리가 오르면서 이 성장성에 대한 논란을 빚은 뭐 이커머스 등 벤처 투자보다는 차라리 다른 대체 수단으로 자금 이동이 측면이 좀 많았었습니다. 그 벤처 투자 자금 모집은 대부분 증권사, 캐피탈에서 이렇게 주도를 하는데 지난해 하반기 특히 뭐 유동성 위기 나오면서 건설 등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상당히 좀 회수 문제가 좀 발생을 했고요. 벤처 투자를 축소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벤처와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이 디딤돌이라고 쓰는 정부의 모태펀드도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크게 줄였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 지난 2020년 1조 원 규모였던 중소벤처부의 그 모태펀드 집행은 2021년 추가 경정을 포함해서 1조 700억 원을 기록한 후 지난해 5,200억, 올해는 3,135억 원으로 축소됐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벤처업계에서는 모태펀드를 더 늘려달라라고 계속 정부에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하지만 민간 부분에서 벤처 투자를 주도할 것을 요구하면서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녹록지 않은 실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벤처기업 투자 유치 어려움을 겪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을 꽤 오랜 기간 또 전해드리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들여다보면 벤처기업이랑 벤처캐피탈 입장 차이가 좀 크다라는 느낌도 받거든요. 실제 투자는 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까?
사업 고도화를 위해서 대규모 투자 유치를 하는 벤처기업 입장에서는 과거에 투자받은 이력으로 인해서 기업 가치를 낮춰서 그 투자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뭐 기업 가치를 100억, 그런데 지금은 50억도 쳐주지 않는다. 그러면 투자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 투자 계약서상의 문제 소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앞선 투자자들은 그 배수가 낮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거부를 하거나 소송을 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겠네요. 네.
기업 공개를 연기한 마켓컬리를 비롯해서 여러 벤처기업들이 이 부분들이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 삼성전자 사내 벤처로 출발한 그 라이브 커머스 보고플레이가 입점 업체들에게 대금을 지급을 하지 못하면서 경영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하지만 벤처캐피탈 업계는 기업 가치가 크게 하락한 상황에서 수익성마저 갖추지 못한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꺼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초기 투자가 아닌 사업 고도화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시리즈 B, 시리즈 C 같은 경우가 상당히 뜸해졌던 게 사실입니다.
네.
캐시 버닝, 그러니까 돈을 태운다. 이 반도체에서 나오는 용어인데 외형 성장만 몰두하던 뭐 부흥, 정육각, 오늘 식탁 등이 더 이상 정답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벤처 스타트업계에서는 사업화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 좀 넘어야 할 상당히 3년에서 7년 정도를 거의 죽음의 계곡, 데스밸리라는 용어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예.
벤처와 그 스타트업이 경영자들이 이 말의 의미를 좀 새겨볼 타이밍은 됐다라는 게 벤처 캐피탈 업계 설명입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IPO 프리보드 양재준 기자였습니다.